빠른 실행 도구 모음 안 쓰시죠? 오케이. 다 알려드려요. 요거 좋다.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이 뭐냐면 얘예요. 얘. 얘예요. 왼쪽 최상단에 이거 있으신 분 있어요? 물론 아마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있죠? 지금부터 정말 좋은 관계 알려드릴게요. 저 여러분 이거 맞추실 때 이런 경우 많죠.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 너 일로 와. 아, 이게 왜 안 맞아? 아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 그래도 요즘 나오니까 좀 편하죠. 오케이, 맞나 아닌가? 아, 딱. 오케이. 아, 또 왜 삐끗. 오케이. 맞나요, 아닌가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돼 있죠? 갑니다. 한 번, 두 번, 끝. 끝. 다 맞았어요. 이게 정렬 기능이에요. 이게 모르시는 분 너무 많아요. 근데 원래는 정렬하려면 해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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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정렬할 거예요. 정렬 가서 맞춤 가서 왼쪽 맞춤, 정렬 가서 맞춤 가서 세로 간격 동일하게 이렇게 눌러야 돼요. 너무 이게 많죠. 뺍시다. 일단 빼는 것부터 할게요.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무조건 빼야 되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왼쪽 맞춤 하세요. 그 홈페이지에서 쓸 수 있는 영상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예를 들어 요걸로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쭉 있는데 요 중에 제가 일부를 쓰고 싶다. 그러면 일단 다운을 받아야겠죠. 어떻게 다운받냐면 제일 쉬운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Y자 앞에 에스에스 넣으세요. 음, 잘 안 보이죠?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앞에 보시면 Y자 앞에 에스에스를 집어넣으세요. Y자 앞에 에스에스. 근데 화질이 약간 떨어지긴 합니다. 제일 쉬운 방법이라서 그렇습니다. 칠백이십 피까지는 돼요. 그럼 조금 기다려 보시면 여기 지금, 아, 이것도 지금 예전에는 잘 보였는데 지금 또 잘 안 보이네요. 여기 보시면 요거 보이십니까? 요겁니다. 낮은 품질로 하면 칠이공 피로 받을 수 있는데 칠이공 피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칠이공 피. 그게 트리밍이라는 게 자르다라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예를 들어 한 여기서 그 프로그램 안 써도 돼요. 파워포인트에 있으니까 난 여기서 요 구간만 보여주고 싶어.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요 요 막대기 요것만 어느 정도 지정해서 요 구간만 잘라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하면
차갑고 건조한 공기가 우리나라로 밀려 들어오면서 북서풍이 강하게 불고 있고요.
어, 한 몇 초 정도 나오겠죠.
현재 우리나라
그래서 그 자료 화면을 쓰실 때는 영상이 너무 길면 안 좋아요. 막 삼 분, 사 분씩 보여주잖아요. 물론 재밌는 건 아니면 집중도 좋은 영상은 그렇게 쓰셔도 돼요. 근데 집중도가 떨어지는데 이걸 삼 분, 사 분짜리로 쓰시면 오히려 프레젠테이션에서 내리막으로 가는 길입니다. 안 좋은 효과가 돼요. 그래서 포인트만 딱 잡고 잘라서 그 부분만 딱 보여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자, 제가 어제 했던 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어때요? 이제 제가 이렇게 펴놨어요. 요, 요거는 또 사 대 삼이니까 제가 기상과 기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기, 지구의 기분을 기상이라고 합니다. 저도 사실 잘 몰라요. 죄송합니다. 근데 예를 들어 시시각각 우리가 눈 온다, 비 온다, 구름 온다 이런 걸 갖다가 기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매일매일의 날씨, 짧은 기간의 날씨의 변화, 바람, 눈, 비, 바람, 서리, 여름철 사십 퍼센트, 사십 도의 폭염 이런 걸 우리는 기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기후는 뭐냐? 성격이죠. 말 그대로. 성격, 즉 착하다? 전반적인 기후는 온난화 기후 이런 느낌? 그리고 뭐 이런 느낌의 제가 잘 몰라요. 아무튼 이렇고 이렇고 이렇기 때문에 사계절이 있다. 대, 한국의 기후는 사계절이 뚜렷한 사계절 기후다. 이거는 성격 자체, 그 사람 자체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기후 계속 삼십 년 평균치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요렇게 강의하면 어때요? 어떻게 하면 돼요? 아까 배웠는 거. One slide is one message. One slide one message 안 가도 돼요. 이거 한 페이지, 이거 한 페이지 따로 분리시키는 거예요. 해볼게요. 제가 기상과 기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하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제가 어제는 일부러 했어요. 이거. 요 부분에 있는 걸 갖다가 뺐어요. 이렇게요. 해볼게요. 이거랑 이거랑 어때요? 그냥 나눴어요. 이렇게 나누면 보는 사람이 좀 시원해요. 좀 잘 보여요. 두 번째, 제가 이걸 그림으로 일부러 뺐어요. 왜냐하면 이게 시간이 많이 걸려서 메시지를 숨겨놓고 애니메이션만 시키시면 됩니다. 애니메이션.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나누세요. 이거 하고 싶은데 예를 들어 쭉 있어요. 갖고 왔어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두 장을 만들어요. 두 장 만들었죠? 컨트롤 씨브이 하면 됩니다. 자, 겹치세요. 위쪽 맞춤, 왼쪽 맞춤 하면 딱 겹쳐요. 지금 두 장이 겹쳐졌어요. 잘 보세요. 이건 여러분 정말 많이 쓰실 거예요. 자르세요. 자르기로 자르세요. 얘 빨간색 굵게 이렇게 하시면 지금 두 장이에요. 뒤에 장을 색깔을 어둡게 만듭니다. 어때요? 기사 같은 거에 핵심 전달 메시지는 나머지는 똑같은 걸 두 장을 만들어서 위아래 겹쳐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게 스트리밍이에요. 나머지는 어둡게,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살려요. 발표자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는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게 가장 이 파워포인트와 프레젠테이션의 핵심이다. 요걸 꼭 기억해 주시고 앞으로 그 파워포인트 만드는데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워포인트의 이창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